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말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반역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8절과 9절은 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된 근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직접적으로 대적했다고 볼 만한 내용은 없습니다. 즉 여기서 그들이 당신을 대하여 원수같이 일어났다거나 대적하는 행위를 저질렀다거나 하는 말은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직접적으로 대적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그들의 악한 형태와 관련된 것으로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겉옷을 빼앗고 부녀들을 그들의 집에서 쫓아내며 부녀의 어린 자녀들에게서 하나님의 영광, 곧 그 기업을 빼앗는 악행을 지적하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를 하나님께서 당신을 대적하였다고 표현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약한 자들을 하나님 자신과 동일시하시며 그들에게 행한 것을 하나님께 행한 것과 동일한 것으로 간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사회적 약자들, 곧 가난한 자들, 고아, 과부, 나그네 등에 대하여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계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율례를 정하여 주셨을 뿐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이 친히 보호하실 것임을 거듭하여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본문에서 보듯 가난한 자들에 대하여 각별한 관심을 표명하시는 차원을 넘어 아예 하나님과 가난한 자들을 동일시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하나님 자신과 사회적 약자들을 동일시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보호하지 않으시면 그들은 누구의 도움도 기대할 수 없는 그야말로 비참한 상황에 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아무리 법적으로 약한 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잘 구비되었다 해도 그 법을 적용하는 이들은 대개 약한 자들이 아닌 강한 자들, 부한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자기들 위주로 얼마든 법을 남용하고 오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무런 제재도 받지 못하면 약한 자들은 강한 자들로 말미암아 더욱더 곤고하고 비참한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과 사회적 약자들을 동일시하시고 그들을 적극적으로 보호하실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물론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바로 그들을 적극적으로 보호하신 것이 선민사회와 공동체로 하여금 당신의 자비와 긍휼, 공의를 바르게 세우는 공동체로 세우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힘이 있다 하여 사회적으로 우위에 있다 하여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을 멸시하고 그들을 핍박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강한 자들, 높은 자들, 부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멸시하고 핍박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자기의 탐욕을 채우고 자기 이익을 도모하기 위함이라고 볼 때 이러한 사회의 구조적인 악행과 타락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그들이 만들어 놓은 사회적인 모순과 구조적 타락으로 현실적으로 잠시 잠깐 자기 탐욕을 채우고 창고를 채울 수 있을지는 모르나 하나님은 그들을 당신 자신에 대해 직접 대적하는 자로 간주하사 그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약자들, 가난한 자들, 사회적으로 보호받지 못하고 소외받는 자들을 하나님 자신과 동일시하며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들을 대적하시고 그들을 압제하는 것을 당신 자신을 대적하는 것과 동일하게 간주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아 알며 힘이 있다 하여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 하여 약한 자들을 압제하고 그들로부터 이익을 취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모한 것인지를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대하듯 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을 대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하듯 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을 대하여야 합니다. 그들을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삶을 사는 자들을 존귀하게 여기시고 축복하시며 그로 하여금 지극히 적은 것에 있어서도 상을 잃지 않도록 축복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